금융업계를 대변하는 금융투자협회의 차기 회장 후보자 공모가 조금 전 끝이 났습니다. 서재익 하나금융투자 전무가 막판 깜짝 출사표를 던지면서 모두 4명의 후보자가 경합을 벌이게 됐습니다. 관련해서 취재기자 연결해보죠. 류정훈 기자.
네, 류정훈입니다.
네, 어제였죠. 서재익 전무가 깜짝 출마 의사를 밝혔네요.
네, 그렇습니다. 나재철 대신증권 대표와 신성호 전 IBK투자증권 대표, 정기승 KTB자산운용 부회장의 서재익 하나금융투자 전무까지 가세하면서 총 4명의 후보가 협회장 자리를 놓고 경합을 벌이게 됐습니다. 서재익 전무는 현 금투협회장의 일반 임직원은 도전하지 못하는 유리천장으로 가로막혀 있어 금투협이 혁신이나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지 못한 것이 사실이라며 본인의 협상력과 소통 능력, 추진력을 강점으로 세우겠다는 출마의 변을 밝혔습니다. 그동안 금투협회장은 대형 증권사 CEO들이 맡아왔다는 점에서 서 전무의 깜짝 출마는 매우 이례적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네, 그렇군요. 류 기자, 현재까지는 뭐 유력 후보가 좀 꼽힙니까?
현재로선 유력 후보를 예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당초 최현만 미래에셋대우 수석부회장, 유상호 한국투자증권 부회장, 전병조 전 KB증권 사장 등 유력 후보로 거론됐던 인사들이 출마하지 않으면서 이번 선거는 다소 김이 빠진 모양새였는데요. 서 전무의 출마로 후보자들 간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면서 판세를 예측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금투협 회장 후보 추천위원회는 출마한 4명의 후보자에 대해 심사를 거친 후 최종 후보자를 선정하고 협회사들의 투표를 통해 협회장을 뽑게 됩니다. SBSCNBC 류정훈입니다.